안녕하세요 여러분, 겨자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 그 리듬앤 바디라는 초콜릿 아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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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듬앤 바디 초콜릿 많은 유튜버분들이 드셨는데 제가 오늘 만들어 볼게요. 네, 준비물은 초콜릿 이마트 가서 사왔어요. 초콜릿 뜯고 올게요. 초콜릿 뜯었고 이제 이것을 이 그릇에다 옮겨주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옮겨줬고 이제 녹여야 돼요. 이제 여기다가 하얀색 마시멜로우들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마시멜로우 맛이 굉장히 제가 싫어하는 맛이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랬어요. 향도 좀 그렇고. 하나씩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담아줄게요. 되게 느리네. <laughs> 이렇게 다 담아주었으면 치워주고 초콜릿을 녹여올게요. 네, 이 접시가 있고요. 초콜릿 녹인 거를 이제 가져왔어요. 이제 초콜릿 녹인 거를 꺼내서 전 중탕을 해줬어요. 물에 녹여서. 이렇게 물 한 방울 들어가지 않고 초콜릿 녹이기에 성공했습니다. 너무 감격스러웠어요. 네, 너무 감격스러워서 카메라를 너무 흔들고 난리가 났었습니다. 여러분, 이 초콜릿 좋아하시나요? 팔천구백 원이어서, 아, 팔천구백 원이어서 너무 비싸가지고 못 사 먹었는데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<laughs> 이제 마시멜로우를 초콜릿에 에, 담가가지고 굳히고 그걸 반복해줘야 돼요. 이 부분은 배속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또, 우와, 여기 이렇게 다 완성됐고요. 이제 이거를 굳혀줘야 돼요. 지금 책상이 아주 난장판이죠. 그래서 오늘, 네, 하여튼 간에, 네. <laughs> 이제 이거를 냉장고에 굳혀주고 와야 돼요. 이거를 계속 왜 찍는지 모르겠는데 손에 묻은 거를 보여주려고 했는데 카메라 구도가 너무. 냉장고에 굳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저 정신 나간지 저 왜 저럴까요? 카메라 구도도 잘못 잡고 놀고 있네요. 제가 이번에 안경을 샀습니다, 여러분. 예, 이쁘죠? 이쁘다고 해주세요. 공부할 때만 쓸 거예요. 뭐, 물론 공부는 안 하겠지만.
왜 저럴까 정말. 이렇게 완성을 해왔는데요. 집에 있는 코코아 파우더 묻혀가지고 만들어봤어요. 이렇게 되게 소리를 한번 들어보셔야 할 텐데 소리를 위해 아무 말 안 할게요. 네, 진짜 정말로 레알로다가 맛있어요. 여러분도 한번 <clears throat> 만들어보세요. 진짜 짱입니다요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 빠잉.